안녕하세요. 커먼와인입니다. 프랑스와 함께 세계 와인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국가로 이탈리아를 빼놓을 수 없죠. 특히 세계 최대의 와인 생산국이라는 타이틀을 지키고 있는 이탈리아는 생산량은 물론 포도 품종과 와인 스타일의 다양성에 있어서 전 세계 어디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는 유럽의 전체 와인 생산량의 칠십구 퍼센트, 전 세계 생산량의 거의 절반 수준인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탈리아는 여전히 세계 일 위의 와인 생산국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상기후로 인해 프랑스의 수확량이 대폭 감소하면서 스페인이 이 위로 올라섰네요. 기원전 팔 세기 남부 이탈리아에 도착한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나라를 오에노트리아, 즉 와인의 땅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 전역에서 활기찬 와인 무역이 이루어지면서 이탈리아뿐 아니라 유럽의 많은 국가의 와인 문화에 영향을 미쳤는데요. 하지만 천팔백육십일 년까지 통일 국가가 되지 못했던 이탈리아는 프랑스만큼 큰 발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를 다르게 바라보면 각 지역의 독특한 정체성을 지킬 수 있었기도 하죠. 그래서 일부 이탈리아 품종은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제각각이라 수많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유럽에 터진 필록세라로 인해 이탈리아의 많은 포도밭 역시 파괴되었습니다. 이에 질보다 양을 추구하며 이십 세기 초중반까지 이탈리아는 저렴한 테이블 와인 생산국이라는 인식이 널리 퍼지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어서야 프랑스의 에이오씨 규정을 참조한 와인에 대한 원산지 명칭 통제법인 디오씨법을 제정하며 지금의 이탈리아 와인의 품질 향상을 이끌었습니다. 이탈리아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며 북서에서 남동으로 천백 킬로미터에 걸쳐 아펜니노 산맥이 형성되어 각 지역의 기후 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북쪽 대륙 끝에서 남쪽에 위치한 섬까지 위도가 십 도나 차이 나지만 바다와 산의 영향으로 기후 차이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피에몬테, 트렌티노 알토 아디제, 베네토, 프리울리 베네치아 줄리아 등 여섯 개의 지역으로 구성된 북부는 추운 겨울과 덥고 긴 여름의 대륙성 기후를 가집니다. 하지만 알프스 산맥이 차가운 겨울 바람을 막아주고 큰 호수가 온도 조절에 영향을 끼쳐 포도의 완숙을 돕죠.
가을이 길고 안개 자욱한 겨울의 북부 지역에서는 늦게 익는 네비올로 품종과 급격한 기온 차이로 신선한 꽃향기와 과실향을 품는 피노 그리지오 품종이 잘 자랍니다. 토스카나, 움브리아, 아브루쪼 등이 위치한 중부 이탈리아는 북쪽의 볼로냐에서 남쪽의 로마까지 아펜니노 산맥을 가로질러 뻗어 있습니다. 온화한 지중해성 기후에서 풍부한 햇빛과 해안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을 받으며 여름은 매우 덥고 건조하고 겨울은 비가 많이 오고 매우 춥습니다. 남부 지역에는 캄파니아, 풀리아, 시칠리아 등의 생산 지역이 있으며 내륙 지역은 덥고 건조하고 해안으로 갈수록 습해집니다. 중부 지역과 마찬가지로 아펜니노 산맥의 경사면을 따라 많은 포도밭이 조성되어 있어 고도의 냉각 효과를 받는데요. 따뜻한 지중해성 기후의 건조하고 화창한 날씨에서 더 달콤하고 full body한 스타일의 와인이 생산됩니다. 전반적인 이탈리아 와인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탈리아 와인의 원산지 명칭 통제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